기훈아, 기가 막힌 덱을 형이 하나 만들었는데 슈퍼 가르바돈 리네사 불륜 덱을 만들었거든? 슈퍼사 비퀘스트 흑마? 기훈아, 너의 비퀘스트 흑마 대 나의 슈퍼 가르바돈 리네사 불륜 덱이랑 한판 할까? 진 사람이 이긴 사람 덱으로 등급전 열 판 돌리기 할까?
제가 이 덱으로 한번 혼줄 내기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섯 판. 콜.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저 짜장면이라는 걸 시켜서 왔는데 그거 좀 떠올게요. 와, 덱 레시피 봐. 씨. 폭식초 만들기 싫어. 야, 폭식초 어떡해. 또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볼바르 황금이 있어, 있거든요. 볼바르 황금 바이.
불꽃피는 가도탈이 있기 때문에 심장 하나를 더 얻어.
쿨하게 보내줍시다. 볼바르. 아, 이거 철면수심 형 덱 만들려고 내가 볼바르 황금을 갈아버리네. 갈 거 딴 거 없나? 아, 귀찮아서. 얘 갈긴 더 아깝잖아. 파창코? 아, 안돼. 느조스? 미쳤나. 답은 볼바르다.
불꽃피는.
정뜨남. 잘가 바르야. 아, 이거 뭔가 쓸 것 같은데 나중에? 잠깐만. 아, 내가 이거 폭식초 만들려고 지금 가루를. 아오, 진짜. 아. 자, 철면수심 형과의 내기에서 패배한 기무기훈은 철면수심 형님의 슈퍼 가르바돈 리네사 불륜덱을 해야 된다고 강제적으로 명령을 하달받았기 때문에 기무기훈은 이 덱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
오,
칼춤을 시작하자. 이제 내가
벌써부터 힘들어 보이는데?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벌써부터 힘든데요? 리네사는 빨리 나왔다. 어, 리네사 일러스트 이쁘네? 어, 안 잡았어? 진짜? 공격력 올라가면 어떡하려고? 어둠의 존재 왜 넣는 건데요, 형? <laughs> 아, 아, 이거 답답한데 벌써 지금?
봤지?
하이랜더, 하이랜더 카운터여서? 아, 형님. 소리가 이상하다고요? 소리 이상해요? 중매?
똑같잖아. 들어오나 보자. 소리 괜찮아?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요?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이 덱 난이도가 높네. 계속 달리네 쟤는. 갓식초 나왔다. 갓식, 갓식초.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증.
아, 가지고 와도 꼭 패치스를. 아, 이거 가지고 오면 안 되지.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절개? 그냥 켈레도적이죠? 실력이 부족하다고요? 뭘 잘못했지 내가? 아, 이거 쓸 게 없어, 쓸 게. 아, 이거 쓸 게 없어.
네 마법은 소용없다.
단판 하시죠.
당신의 승리야 항복할게요.
패치스를 가, 뺏어온 게 실력이라고? 아니, 사제. 형 오 승 아니고 다섯 판이에요, 다섯 판.
에게 힘을 주세요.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왜 자꾸 바꾸세요? 어, 선패 좋아 이번에.
다친 사람 있나요?
중력골. 갓덱이라 오 승도 금방 한다고? 갓둠의 존재. 이거 하이랜더입니까? 하이랜더 카운터 제대로 이제 치는 거예요?
빛이 희미해져 우린 싸운다.
하고 다음 턴에 그냥 동전 왕축 발라야겠다. 히라니? 오케이. 으아. 아, 이거가 진짜 애매한데?
회개하라.
죽음 있니? 하이랜더인데? 네, 없고. 갓둠의 존재. 아, 이거 왕축 또 바르고 싶다. 없는 거 알았잖아.
회개하라.
두 대 남았다. 두 대 남았다. 두 대 남았어. 뽑았니? 어? 이놈이? 이놈이? 이놈이?
이놈이 두 대 남았는데? 아! 오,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이건 좋아. 살았다. 이것 때문에 살았다.
감사합니다.
뭔데? 침묵이야? 그러지 마. 보통? 아! 이건 실력으로 졌네. 이건 실력으로 졌어.
빨리라.
등 뒤를 조심해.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이거 멀리건 어떻게 들고 가야 돼 도대체? 이거 들고 가야 돼요? 이거랑? 일 턴, 이 턴, 삼 턴에 이거, 아니 이거 들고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차라리 그냥 일 코를 찾는, 찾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것도 빼고. 아, 이거 덱 난이도가 너무 어렵잖아. 파멸의 예언자를 찾자고? 어, 이거 파멸의 예언자도 있지 이거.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마지막 단어에 이상한 게 좀 있죠. 저도 마찬가지 생각이에요.
회개하라.
슈퍼 가르바돈 리네사 불륜덱에서 이제 마지막 단어가 이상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정상이니까, 예, 이상하지 않은, 이상하지 않은 분들이에요. 정상입니다. 그게 굉장히 지극히 정상이신 분들이에요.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
회개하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륜, 이제 불륜마라고 희미하게 빛나는 군마 있잖아요. 그 친구가 이제 상대방은 지정이 안 되고 저는 지정할 수 있어서 불륜이래요. 형, 이걸 정리를 왜 해요? 이건 진짜 정리하면 안 됐지. 저 정리해서 이득 볼 게 아무것도 없어요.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아, 이거 할 게 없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빨리 이거나 깨어났으면 좋겠다. 아, 아프다. 잡지 말아줘. 가루탈 한 번만 바르자. 아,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셋 다 내라고? 와, 이걸 셋 다 내라고? 와, 손패 차이 봐, 손패 차이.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배만님 안녕하십니까? 또 똥덱 굴리시네. 아, 예. 이건 제 덱이 아니기 때문에 똥덱입니다. <laughs> 철면수심 형덱인데 지금 똥덱이라 그러신 거예요? 실수하셨는데? 쑤셔지거든요? 아, 혼절! 아, 아,
빨리 선택해야 해.
어둠의 존재님 깨어나주세요, 제발. 여기서 깨어나고 버프 발리는. 아니, 저것만 나오냐 왜? 양초 어디 갔어, 양초? 아니 <laughs> 아니
마력이 넘쳐난다. 어쩌.
아니, 나 깨어나는 거 한번 보고 가자. 아니! <laughs> 아, 혼절. 혼절. 그래, 아직 몰라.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알아. 형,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덱은 이 덱은 못하겠어요, 형. 제가 실력이 부족해. 아니, 덱은 좋아요. 덱은 진짜 좋은데 제 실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내가 내 카드 다 갈아서 폭식초를 만들었지만, 아니야, 이거 기무기훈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볼게. 그러면 이거 이거 좋아요. 생각보다 좋아요. 아니야. 왜냐면은 이 덱 생각해봐요, 여러분. 이 덱이 일 턴에 하수인을 냈을 때 이 턴에 하수인 내고 삼 턴에 하수인 내는 덱입니까? 아까 보셨죠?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덱이에요. 왜냐면 버프를 발라야 돼. 이 턴에는 버프를 바르고 삼 턴에도 버프를 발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좋아요. 내가 굴려봤잖아. 이거 내 깃박이라면은 안다고.
야, 이거 어때? 생각보다 확정 버프, 이코 은신 생각보다 좋을 것 같은데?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반가워요.
아, 도전자요. 안녕하십니까?
봐요. 좋죠?
엄청난 발견이에요.
좋죠, 좋죠. 좋죠, 좋죠. 이 턴에는 버프를 발라야 된단 말이야. 이 덱은 하수인을 깔진 않아요.
우리에겐 비밀이 많.
야, 이거 안 잡아? 이건 조금 고민된다. 저 뭘까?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음, 맞네. 그거 어, 모르죠, 그거는.
피의 맛이 느껴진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우리에겐 비밀이 많.
이번엔 마차 같다.
이런, 늦어버렸어.
이번엔 마차 같아. 아니네? 어때요, 여러분? 덱 괜찮죠? 아까보, 아까보다 더 뭔가 더 괜찮지 않아요? 여보세요? 빙의인 것인가? 빙의면은 이거 올라가면 그냥 이거 이거 걸면 되거든요? 이거면은 뭐 공격력 이짜리니까 이게 더 낫고. 오!
측방 강타. <laughs> 불륜 불륜 말이다. 오케이. 왜 그렇게 했니? 난 이유를 모르겠다. 좋아요. 가두타를 발라야 돼. 그래야지 할만해. 올 위험한데. 아샷. 올 센데? 요구사로님, 요구사로님, 이거 선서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리네사 아니면 폭식초라도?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득. 와우. 야, 이거 아니란데 상대방. 갓식초 할 수 있어. 기훈아, 수심이 형의 정기를 이어받자. 할 수 있어. 수심이 형, 저에게 힘을 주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임미디 마력이 넘쳐난다.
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번만 더. 어? 아, 진짜 적당히 해야지 진짜.
당신의 승리를 항복할게요.
아, 나 이 덱 못하겠어. 안 할래. 몇 번을 오 연패 하지 않았어? 오 연패? 아닌 것 같아. 아닌 건 아닌 거야. 아닌 건 아닌 거야.